오늘은 <clears throat> 야, 오늘은 저기 그 보시다시피, 어, 보시다시피 아, 아까 저기 그 라이브 방송대로 아, 요 블랙 블럭, 요 블럭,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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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블럭, 저 블럭, 어, 식생블럭, 어, 저거를 어, 오늘 작업하러 왔어요. 어, 지금 로라로 지금 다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로라로. <clears throat> 자, 자, 오케이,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네. 자, 자, 일단 저기 그 올라가고, 아, 힘이 좋아. 아우, 막 이런데 못 올라가는 데가 없어, 로라가. <clears throat> 아, 다시 바꾸고 저쪽으로. 예, 다시 이제 저쪽을 이제 눌러줘야 되니까. 예. 예. 탱크야, 탱크. 로라가 아주 탱크입니다. 예, 예, 아주. 아, 위로. 자, 위로. 자, 자, 육 더블, 육 더블유 탱크예요. 육 더블유 탱크. 자, 올라 한번 가봅시다. 자, 올라 한번 가봅시다. 자, 로라가 눌러줬기 때문에 어, 금방 수월하게 올라가네요. 자, 오케이. 자, 일단 작업 이렇게 시작한다는 거예요. 네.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이쪽 저기 그 터파기, 어, 저기 얘기한 대로 여기 이제 밑에 거, 밑에 거 덴바로다 해가지고 한 오 전 정도 낮게 이렇게 터파기를 해달라고 어, 주문이 와서, 예, 지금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이제 한 단, 한 단 높아지는 거지, 한 단. 예.
네, 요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예. 오케이. 예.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요런 거, 요런 거 팔 때는, 요런 거 팔 때는, 뭐 팔 때가 아니라 참 요런 작업을 할 때는 알피엠을 굳이 뭐, 뭐 천사백 뭐 이렇게 높, 높, 높게 놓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요런 거는 그냥 그 동작만, 동작만 그냥 나오면 어 뭐 장비가 뭐 이렇게 크게 막 덜덜덜덜거리고 뭐 이렇게 부하 걸리지 않을 정도, 그 정도 알피엠 딱 놓고 동작 정도 잘 된다. 그 정도 알피엠 놓고 하면 딱 좋아요. 요런, 요런 작업은. 예, 이거 뭐 크게 힘을 뭐, 뭐 요하는 작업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는 게 좋다라는 거. 그렇게, 예, 굳이 뭐 고알피엠으로 할 필요가 없으니까. 예. 자, 지금 여기, 어, 나라시 일정하게 이게 쫙 이렇게, 이렇게 파줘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한 단 또 딱 올라가고 또 여기서 또 이제 또, 또 올리겠죠. 예. 예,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요거를 이제 한 오 전 정도 낮게 이제 깔았으니까, 아니 깠으니까, 이제 요거를 이제 오 전 높게 이제 요걸로 이제 맞추는 거지. 본인이 이제 요걸로 이제 딱 맞추는 거예요. 예? 이거 한번 지나가고, 아, 이거 빠지, 빠지지 않으려나 모르겠네. 예. 아유, 다 했나 보다. 아, 이제 이게. <clears throat> 자, 이 사람들은 그래도 저기 블럭을, 블럭을 뒷라인을 잘 보네. 예? 어떤 사람들은 뒷라인을 아예 안 보고 하는 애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은 뒷라인을 보시다시피 뒷라인을 잘 보네. 깔끔하게. 뒷라인. 뒷라인이 일자잖아. 싹 그냥 아주 정확하잖아. 응? 앞대가리만 그 보는 애들이 있는데, 그 저기 그런 애들은 진짜 후루꾸고, 이, 이 사람들이 저기 뒷라인 보면서 잘, 잘 쌓는 거야. 정확하게. <clears throat> 뒷라인 딱 똑바로잖아. 오케이. 어, 요런 식으로, 어, 요런 식으로 싼다는 거예요. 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이제 <clears throat> 쌌으니까.
쌌으니까 어, 하자는 대로, 어, 하자는 대로 또 이렇게 이제 대매우기 뒤채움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저기 앞쪽은, 앞쪽은 흙. <clears throat> 저 앞쪽은 이제 저기, 저기 이제 나무 같은 거, 풀 같은 거 이제 자라게끔, 어, 그런 거 이제 심는 거죠. 그 앞에다가는, 그 앞에다가는 흙 같은 거 넣고, 어, 뒤쪽에다가는, 어, 물, 뭐 배수, 뭐 이런 거 잘 되라고, 뭐 뒤에다가는, 어, 알갱이, 골재 같은 거, 어, 알골재, 이런 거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뒤에다가는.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대충 이제 이렇게 부어놓고, 이제 로라로다가 이제 또 이제 또 다지겠죠. 로라로다가. 어. 자, 자, 이렇게 살살 하면서 이렇게 <clears throat> 네, 로라로 다지게끔 조금만 높게. 네, 자, 자, 밀어달래요. 살짝. 네, 살짝 밀어달라고. 자, 밑에 사람이 있었는데, 자, 위험, 위험할 뻔했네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밑에 사람이 있는데 바가지를 저기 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 근데 이제 그 풀을 시간이, 어, 그럴 시간이 뭐 그렇게 뭐 또 풀고 뭐 자시고 하면 좀 그럴, 그래서 그냥 했는데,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에요. 사람이 밑에 있는데 바가지가 그 막 그 위로 막 다닌다. 굉장히 위험한 작업이에요. 예, 바가지 띄고, 예. 지금, 지금 또, 지금 또 눌러달라고 하는데, 예, 바가지 띄고 할게요. 예. 자, 됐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저 위험한 자, 사람 밑에 있을 때는 바가지를 되도록이면, 아, 시끄러워. 예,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다. 예. 자, 아무튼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어, 이런 식으로다가 이제 작업을 한다는 거, 예, 그거 얘기한 거예요. 예? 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저기 뭐 그레이드, 그레이드 대신, 그레이드 대신 여기 이렇게, 요, 요렇게 하네, 요렇게. 요렇게. 예. 난 저기, 이거는 저기 처음 해보네. 이거는. 자, 요거는 제가 처음 해봐요, 지금. <clears throat> 자, 요런 식으로 딱.